낮의 뜨거운 햇살 속에서 닭들이 우리 안에서 졸고 있을 때 한 그림자가 조용히 울타리 옆 덤불을 기어갔다. 그것은 거의 일 미터 길이의 긴 뱀으로 태양 아래 반짝이는 갈색과 회색의 매끄러운 비늘을 가진 몸체였다. 그것은 소리 없이 천천히 움직이며 마치 목표를 노리는 사냥꾼처럼 닭 우리 쪽으로 조금씩 다가갔다. 날카로운 눈이 먹이를 향해 모여드는 병아리들을 주시하고 있었고 그들은 전혀 다가오는 위험을 알지 못했다. 갈라진 혀가 계속해서 나왔다 들어갔다 하며 공기 중의 움직임을 탐색하고 있었다. 언제든지 만약 제때 발견하지 못한다면 뱀은 우리 안으로 기어 들어가 닭들에게 위험을 초래할 수 있었다. 다행히도 암탉의 날카로운 울음소리가 집주인에게 경고를 주었고 뱀은 멈춰서 경계하며 고개를 들었다.